예. 말씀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에, 제가 유례 없이 지금 헌금에 관한 설교를 에, 지난주에 이어서 에, 두 번째 두 주간 에, 말씀을 전하게 되네요. 이런 적은 제 사, 에?
한 육 개월 정도 하시더라고요.
오늘이 끝이에요. <laughs> 네.
아니고 계속 하시더라고요.
아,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음, 헌금 설교 안 하면 엄청 고상한 목사, 좀 수준 있는 목사, 예, 품격 있는 그런 목사로, 예, 착각을 하면서 지냈다라고 말씀을 전했죠. 근데, 어, 하여간 이 목회자한테 이 성도들의, 어, 물질 문제에 관한 복을 받게 하느냐 못하느냐에 관해서도 이 목사의 역할이 아주 큰 것 같아요. 그래서 그동안에 좀 고상하게 보이려고, 어, 헌금 설교를 안 했는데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것이 너 직무유기다. <laughs> 직무유기. 예. 조금 부담스러운 내용이라고 설교를 안 하면 죄에 관한 설교 요즘 엄청 안 한다고 하잖아요. 큰 교회에서도. 왜? 죄에 관한 얘기 듣기 싫어하고 부담스러워하니까. 그렇듯이, 예, 헌금에 관한 설교 전하는 것도 듣는 것도 부담스럽다라고 지난주에 말씀드렸는데, 오늘 이 찬송가 사십구 장 예, 십일조에 관한 찬양인데, 이 찬양 예배 중에 불러본 적 있나요? 처음, 예, 처음 불러보시죠? 예, 이런 찬송이 있는지도 잘 몰라요, 사실은. 예, 십일조에 관한 찬송인데, 예, 저도 예배 중에 순서에 넣어가지고 불러본 적이 처음인 것 같아요. 그러니 성도들이 십일조에 관한 찬양이 있는지 없는지도 사실 모르고 있다가 오늘 약간 당황했을 것 같기도 한데, 내용이 너무 좋습니다. 예. 이 사십구 장 찬양의 말씀의 근거는 어디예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라기 삼 장에 관한 말씀이에요. 그 말씀을 토대로 해서 이 곡이 쓰여진 거예요.
어, 지난주에는 뭐에 관해서 말씀 전했는지 아십니까? 네, 헌금에 관해서 말씀을 전했는데 헌금은 왜 해야 되느냐에 관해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어, 그에 앞서서 돈의 위력, 돈의 힘은 이제 뭐 굳이 말을 안 해도 삼척 동자도 우리 윤지도 알 정도더라고요. 예, 돈이 얼마나 좋은 건지는. 음, 그러니까 돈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진짜로. 뭐조차 못해요. 숨도 못 쉰다니까. 돈이 있어야 먹을 거를 사가지고 먹어야만 숨쉬고 살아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돈 없으면 숨도 못 쉬는 세상이 돼버렸어요. 예. 그만큼 돈의 위력은 너무너무 대단한데, 세상 사람들은 학교 졸업하고 나서 그냥, 음, 매일매일 무엇을 위해서 살아요? 결국은 이 돈을 쫓아서 매일매일 물불을 가리지 않고, 예, 투자를 하는 것 같아요. 세상 사람들 뿐입니까? 하나님의 사람들도 똑같아요. 교회도 돈 없으면 운영 안 돼요. 예. 그래서 돈의 위력은 너무너무 크고 중요하기 때문에 성경 말씀에도, 예, 너무너무 많이 기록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주에는 헌금을 왜 해야 되느냐 하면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그 구원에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의 감사의 표현으로 헌금을 해야 되고, 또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믿음의 고백, 천지 만물의 소유자는 하나님이시고 우리 인생들은 하나님의 은혜로만 살 수 있다라는 고백으로 신앙의 행위로 드리는 것이 헌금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중에서도 헌금의 종류는 많이 있는데 오늘 특별히 십일조에 관한 말씀을 드리면서 헌금에 관한 말씀은 이번 주로 정리를 할까 합니다. 십일조를 제일 먼저 드린 분이 누구일까요? 성경에서. 도대체 십일조가 어디서부터 나왔느냐?
네. 멜기세덱. 멜기세덱은 맞는데 멜기세덱은 십일조를 받은 사람이에요. 드린 분이 누구예요? 최초로 드린 분. 네, 아브라함이 제사장 멜기세덱에게 드린 거예요. 예. 그래서 창세기 십사 장 이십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드린 십일조가 최초예요. 또 십일조를 드리겠다고 약속한 사람이 아브라함의 손자 누구예요? 아브라함의 손자뿔 되는 사람. 예, 믿음의 조상 중에 한 명이죠. 누구예요? 아브라함 아들이 누구예요? 이삭. 이삭 아들이 누구예요? 야곱. 네. 그러니까 아브라함에서는 손자빨 되잖아요. 창세기 이십팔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야곱이 예, 형 에서의 살해의 위협에 야밤 도주하듯이 도망쳐가지고 광야길에서 예, 돌베개 베고 자다가 사닥다리 언약, 사닥다리 꿈을 꾼 이후에 어, 하나님께 약속을 합니다. 내가 다시 돌아오게 되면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리겠다고. 그래서 그대로 또 실천한 사람이 야곱이죠. 그 외에도 레위기 이십칠 장 삼십 절에서 삼십삼 절, 역대하 삼십일 장에서 오 절에서 육 절, 민수기 십팔 장, 신명기 십사 장, 이십육 장, 뭐 신약 오늘 우리 읽었던 마태복음 이십삼 장, 고린도 후서 여기저기에 십일조에 관한 말씀이 너무 많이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성경에 많이 언급되어 있고 많이 기록되어 있다라는 얘기는 뭐라고 했어요? 그만큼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러니까 십일조에 관한 말씀이 엄청 많이 기록되어 있다라는 것은 그만큼 우리들에게도 중요하다라고 하나님께서 중요하게 생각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일조 하면 제일 많이 떠올리는 성경 말씀이 어디예요? 네. 오늘 읽었던 본문 말라기서. 네, 말라기서. 원래 십일조의 취지는 뭐 때문에 십일조를 하라고 했느냐 하면 모세 오경을 통해서 보면 레위 지파는 땅 분배를 못 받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십일조, 나머지 열한 지파들이 십일조를 통해 가지고 레위 지파나 제사장들을 어, 먹여 살 수 있게끔 만들고, 또 사회적인 약자들, 어려운 이웃들, 그 십일조를 통해 가지고 구제하라고. 예, 니들만 잘 먹고 잘 살지 말고 어려운 이웃들 보살피라고 십일조를 하라고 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 만물의 주인이시고 나에게 이 물질을 주셨습니다 하는 고백으로 열의 하나, 네, 열의 하나를 드림으로 하나님이 전부 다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 것입니다. 이 믿음의 고백으로 십일조를 드리는 거예요. 근데 이 말라기서는 어, 쭉 읽어보면 아시겠지만 어, 구약의 제일 마지막 선지자가 말라기 선지자거든요. 그래서 이 말라기 선지자가 사역하던 때는 유대인들이 총체적 난국이었어요. 총체적 난국. 백성은 백성대로 하나님을 떠나 있고, 지도자들은 지도자들대로 불법을 행하고, 제사장은 제사장대로 또 그 직무를 제대로 감당을 못하고, 그래서 지금 우리는 대부분 말라기서 십일조 이야기하면서 목회자들이 어느 몇 절을 이야기해요? 열 절. 너희가 온전한 십일조를 드려서 나의 집에 양식이 어, 어, 끊이지 않게 해라. 그래서 나를 시험해봐라. 하늘 문을 열고 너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주나 안 주나 시험해보라고. 이것만 기억해요. 뭐예요 결국? 십일조 해가지고 복 받나 안 복, 복 안 받나. 그러니까 십일조에서 복 받으라 이 얘기만 하고 있어요. 근데 말라기서를 자세히 읽어보면요, 정말 하나님께서 통탄하는 마음으로, 탄식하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 앞구절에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칠 절에 보면 너는 내게로 돌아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돌아와라. 네. 얼마나 말을 안 들었으면 니들은 제발 나한테로 좀 돌아와라. 그러니까 칠 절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조상들의 날로부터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하였더니 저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까 하는도다. 네. 마음으로 벌써 하나님을 다 떠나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제발 돌아와라. 그래서 이 말라기서를 기록한 이후에 하나님께서 그냥 떠나버려요. 하나님도 떠나버려요. 몇 년간? 네, 사백 년간 떠나버려요.
신구약 중간사라 그러고요. 영적 암흑기라 그래요. 사백 년 동안 영적 암흑기라니까. 아브라함이 분명히 사라를 통해 가지고 네 씨를 번창하게 해줄 거라고 약속했는데 못 기다려 가지고 누구를 낳았어요? 몸종 하갈을 통해 가지고 이스마엘을 낳았어요. 그 이스마엘 낳, 낳기 시작해 가지고 하나님께서 다시 아브라함하고 대화를 시작한 기간, 침묵의 시간이 몇 년인지 아세요? 십삼 년 동안 침묵해버려요. 여기 구 절에 니들이 나의 것을 도적함으로 저주를 받았다 그래요. 우리 인간들의 가장 큰 저주가 뭘까요? 하나님께서 대화를 차단해버리는 거예요. 관계를 끊어버리는 거예요. 이것만큼 큰 저주가 없어요. 말라기 선지자 이후에 사백 년 동안 아예 하나님께서 등을 돌려버리고 계셨다니까. 네. 이게 가장 큰 저주예요. 그러면서 돌아오라고 말씀하니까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돌아가는 겁니까? 이렇게 질문하거든요. 그러니까 니들이 나의 것을 도적질했다. 십일조와 봉헌물이다. 하나님의 것을 도적질한 거, 예. 그렇게 도적질한 것을 버리고 나에게로 돌아오라고 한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뭐예요? 십일조를 하라는 얘기예요. 그게 돌아오는 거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열 절의 말씀을 하신 거예요. 니들이 돌아온 증거로, 돌아왔다는 행위로 십일조를 제대로 드리는 걸 보면, 아, 니들이 제대로 돌아왔구나. 지난주에 제가 옥하는 목사님 말씀드렸잖아요. 내가 헌금을 제대로 하고 있으면 정상적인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거고, 내가 헌금에 문제가 있으면 내 신앙을 다시 한번 점검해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하나님께서 십일조를 제대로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돌아왔느냐 안 돌아왔느냐를 평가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민족들이 잘못해가지고 하신 말씀이긴 한데 지금 이 시대에 우리들한테는요 정말 엄청난 축복의 말씀이라니까. 그렇지 않아요? 너희 온전한 십일조를 드려서 나의 집에 양식이 끊어지지 않게 하여서 나를 시험해봐라. 하나님을 시험하면 되나요? 안 되나요? 절대로 안 됩니다. 우리 피조물이요, 하나님을 시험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 가지고 유일하게 구약에서 하나님을 시험해보라고 허락한 내용이 뭐라고요? 십일조 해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요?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붙는지 안 붙는지 지켜보라는 거예요. 예. 복 받는 비결, 물질의 비결, 이거보다 더 확실한 말씀이 어디 있겠어요? 예. 그래서 에, 황충을 금하고 소산물을 멸하지 않을 거고 포도가 기한전에 떨어지지 않아야 할 거다. 옛날 농경사회에서는 농사 짓는 데에 그 농산물이 잘 되는 것만큼 큰 축복이 어디 있겠어요. 근데 뭐 메뚜기가 와갖고 다 먹어버리고 병충해로 다 떨어져 버리고 이 농사가 제대로 안 되면은 살 길이 없는 세상이 이 시대의 상황이거든요. 농경사회였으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재물을, 우리의 건강을, 우리의 기업을, 우리의 가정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시는 분이다. 십일조를 제대로 하면 이런 급한 일, 예, 돈 새는 일, 이런 일이 없게끔 막아주시겠다는 거예요. 갑자기 그냥 큰 돈 팡팡 나가게끔, 예, 뜻하지 않은 일들이 왜 이런 일이 생기지? 그러면 나의 십일조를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 예. 제 얘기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십이 절에는 너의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열방이 복되다 하리라. 야, 저 사람은 왜 저렇게 복을 받았지? 이유가 뭐야? 예. 십일조 해가지고 제일 복 많이 받은 사람이 누구예요? 알고 있는 분? 누구예요?
누구 아닙니까, 그거?
누구요?
무슨 왕인데.
왕 말고 그냥 우리 최근에 같이 살았던 사람들이에요. 이 시대에. 록펠러 들어보셨잖아요. 록펠러. 록펠러는요, 십일조 계산하는 직원만 사십 명 있었대요. 예.
아마 그 경리 담당이었던 것 같아. 예. 지금 그 뉴욕 시티 있잖아요. 거의 인구가 이천만인가? 어마어마한 큰 도시잖아요. 세계 제일 큰 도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거기 수돗물은 다 공짜래요. 수돗물 그 우리 서울 시민 전부 다 내는 그 수돗물 요금이 엄청날 텐데 서울보다 한 두 배 정도 큰 도시가 수돗물을 공짜로 먹고 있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록펠러 재단에서.
록펠러 재단에서 <laughs> 지금까지도 수돗물을 다 거기서 내준대요. 야, 놀라운 얘기 아니에요? 왜? 십이 절에 너희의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열방이 복되다 하리라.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십일조 해갖고 복 받나 안, 안 받나 시험해보라고 했기 때문에 록펠러 엄마가 충언을 했다고 하잖아요. 니 예배 드릴 때 제일 앞자리에 앉고 십일조는 꼭 드리라고. 예. 그 말씀대로 지키니까 십일조 계산하는 직원만 사십 명이었다고 하는 그 성경이 그대로 검증된 거예요. 근데 마태복음에 오늘 본문 이십삼 장에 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거든요. 화 있을진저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아. 여기 화 있을진저가 일곱 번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바리새인들하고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하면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그 사회 지도층으로 보면 어느 정도냐면요, 국회의원 수준이에요. 서기관들은 누구일까요? 대학교 총장이나 교수들이에요. 성경을 가장 잘 안다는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에게 화 있을진저 일곱 번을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그 그릇된 신앙의 형태와 위선을 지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믿음 엄청 좋은 사람들, 뭐 대단한 지도자들이라고 알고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화 있을진저 천국문을 닫는 인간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도 못 들어간다. 십삼 절 십사 절 기록하고 있고요. 하나님의 자녀들을 지옥의 자녀로 만든다는 거예요. 십오 절의 말씀이에요. 그리고 엄청 똑똑하고 잘난 것 같지만 눈먼 소경이 길을 안내하는 사람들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읽었던 본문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은요, 십일조를 어떻게 드리고 있어요? 예.
십일조를 아주 철저하게 지키고 있어요. 어, 이십삼 절에 보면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요한 바 의와 정의와 인과 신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네. 박하, 회향, 근채, 이 채소들의 십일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혹시 그 십일조에서 빠질까봐 요즘으로 우리 얘기하면 그 참깨 있잖아요. 참깨. 참깨를 농사 지어 가지고 이거 십일조 빠질까봐 세는 거예요. 열 개, 세, 열 개 세갖고 하나 빼고, 열 개 세가지고 하나 빼고. 참깨 그거 어떻게 다 세요? 예. 그렇게 철저하게 십일조를 했다니까. 예. 회향, 근채, 박하 이런 거는요 세기도 어려운 거예요. 그런 것도 철저하게 세가지고 십일조에 빠질까봐 율법을, 예, 그 못 지킬까봐 아주 외형적으로는 철저하게 십일조를 드렸다는 거예요. 왜? 왜 그래요? 십일조 안 드리면 복 못 받을까봐. 근데 진짜 중요한 십일조, 예, 정의와 의와 하나님의 신, 여호와 하나님 신을 버렸다는 거예요. 형식적인 외적인 십일조를 드리는데 그건 아무 의미 없다라는 얘기예요. 진짜로 우리가 드려야 될 십일조는 뭐의 십일조예요? 믿음의 십일조거든요. 지난주에 헌금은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고린도후서 칠 장에 마음에 정한 대로 하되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께서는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신다. 헌금은 십일조도 마찬가지 믿음대로 최선을 다해서 드리는 것이 헌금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이 바리새인들하고 서기관들은 이런 형식적인 십일조를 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우리는 이 형식적인 십일조도 못하는 분들도 있다니까. 바리새인들하고 서기관들은 억지라도 회향과 박하와 근채의 십일조도 드렸는데 형식적이라도 외적으로 하나도 범하지 않으려고도 드렸는데 이 시대의 교인들은 그 외적인 것조차도 못하는 분들도 있어요.
더 안타까운 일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한테 이십칠 절 팔 절 보면요, 무슨 존재 같대요? 회칠한 무덤 같은 존재고요. 삼십삼 절에는 너무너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라고 믿기도 어려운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라. 뱀들, 독사 누구예요? 사단 마귀를 뜻하거든요. 그 외적이고 형식적인 삶을 사는 존재들은 사단의 새끼라는 거예요. 뱀이고 독사의 새끼라고 정말 엄청난 말씀을 하셨어요. 이 말씀을 그 바리새인들하고 서기관들, 외형적이고 외적인 요소만 강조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하신 말씀이에요. 우리는 오늘 이 말라기서의 말씀과 또 마태복음 이십삼 장을 통해서 말라기서는 구약의 성부 하나님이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탄식하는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이십삼 장은 예수님께서 정말 탄식하는 마음으로 주신 말씀이거든요. 그 말씀이 뭐예요? 돌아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돌아와라. 그 증표로 십일조 해봐라. 복 주나 안 주나. 쌓을 곳이 없도록 주시나 안 주시나 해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외적인 그런 형식적인 십일조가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뜻대로 사는 것이 가장 복된 삶이다. 이 말씀 잘 기억하셔서, 예, 하나님께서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약속하신 말씀, 이 열 절의 말씀 잘 기억해서, 예, 록펠러 같이 뭐 사십 명 아니라 여러분들은 사백 명 정도라도, 예, 하늘에 쌓을 곳이 있나 없나 하나님께서, 예, 탄식하는 마음으로 허락하시긴 하셨지만 시험해 보라고 하신 말씀, 시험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올 연말에 진짜로 이 말씀이 그대로 내 삶을 통해서 증명이 되나 안 되나 확인해 보시면 되잖아. 네. 그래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복이 십일조와 헌금을 통해서 증명되고 영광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